세형이 또 특별히 준비한. 네. 뭐요? 춤이 있대요. 아진짜아 아, 지금 이렇게 웃다가? 아, 되게 불편하다. 창피한 게 여기 음. 춤추는 언니들 있고 춤추는 노래 아, 잘, 아유, 부르는 언니들 아유, 언니들 잘 부르는 언니들 있고 아이들 언니들. 춤추는 언니? 아니아니 아이들 아이들 춤 되게 잘 추고 노래 잘 부르는 언니들 보여줘요 마음껏.

лена. 지금 이 커플에 맞서는 또 다른 곡도 준비하고 있어요. 수비 양세수야 그렇게 어스 와, 어어어어이 여기 클럽이니까 콜라텍으로 가시라고 탱! 퍼펙트는 매력에 차지합니다 오현석 씨로 갑니다 형 통채 불러온 말쓰기입니다 병진 오빠? <laughs> 전화 못 받아 미안해 오빠 정말 그동안은 좀 무명? 네, 음. 무명처럼 이렇게 지냈었는데 진짜 말쓰기를 하고 어 인지도도 너무 많이 상승했고요 그리고 돈도 많이 벌었고요. 오. 네 그래서 아, 정말. 나 웬만큼 네. 벌어서는 저렇게 본인 입으로 진짜 많이 벌었다 얘기예요? 아니 왜냐면 그 전에는 수입이 없었어요. 아, 그래서 사실 네. 아, 저한테 진짜 너무 보물 같은 작품이어가지고요. 음... 네 그래서. 데뷔는 걸그룹으로 했잖아요. 네. 네. 그러니까 노래 사실 좀 너무 빨랐어요. 지금 나왔으면 좀 먹혔을 수도 어. 있고. 어, 아니 금그 노래 알지죠 그런 진짜... 노래 아니에요. <웃음> <웃음> 아니 아이돌 전문가가 또 튀릴 때도 있네요. 아니 그왜 그러니까 네, 조금... 이러세요 선배님? 음. 아 조금 어려워서 살짝 연수 씨가 조금 선배님이. <laughs> 네뭐 정말 정말 이러진 말. 아 기억난다. 아, 맞아. 근데... 지금 그 표정은 내까 너무 사랑해. l e t 뭐 이런 맞아, 귀여운 맞아. 노래였어요. 아 <laughs> 앨라 아, 캡슐 아, 기쁘지? 네, 뭐, <laughs> 네, 그렇습 그런... 기쁘지? <laughs> 사실 오렌지 캐러멜이라는 그룹이 있잖아요. 있죠. 네, 저희가 <laughs> 다 10년 전에 했던 컨셉이에요. 뭐, 왕리동 이라 거. <laughs> 네, 맞아. 막 모자, 막, 그리고 뭐. 오렌지색, 뭐 핑크색, 맞아. 초록색 뭐 와. 이런 거. 아, 시대를 앞서갔는데 시대를 네. 너무 앞아 없죠, 너무 멋진데. 아, 아. 아 근데 사실 제가 경상남도 창녕이라는 데서 살았어. 었 창녕. 우포늪, 우포늪. 네, 그, 우포늪 네, <laughs> 있고 네 하왕산 있고 그런 데서 살았는데 그때 당시 전국